맨날 이렇게 앉아만 있고 집이 저절로 깨끗해지는 줄 알아요? 정말 답답해 죽겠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참 가슴이 먹먹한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남편이 퇴직하면 아내 월급은 반으로 줄고 일거리는 두 배로 늘어난다. 요즘 중년 부부들 사이에서 하는 우스갯소리라고 하더군요. 웃으며 하는 말이지만 정작 그 말을 듣는 당사자에게는 비수처럼 가슴에 꽂힌다고 합니다. 평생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 새벽별 보고 나가 밤늦게 들어왔는데 이제 늙고 돈 못 버니 짐짝 취급인가. 오늘 사연의 주인공이신 육십칠 세 김철수 선생님도 요즘 집보다 공원에 있는 시간이 더 편하다고 하십니다. 화려한 은퇴식을 꿈꿨지만 현실은 아내 눈치 보느라 바쁜 우리네 아버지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김 선생님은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소기업에서 삼십칠 년을 근속하셨습니다. 입사 동기 중에서는 거의 마지막까지 남으신 분이셨죠. 나는 이 회사 기둥뿌리다. 그렇게 농담처럼 말씀하시곤 했답니다. 하지만 정년은 어김없이 찾아왔고 작년 십이월 말 그렇게 삼십칠 년의 직장 생활이 끝났습니다. 퇴직식 날 김 선생님은 부장님과 동료들이 꽃다발을 건네주고 박수를 보내주는 걸 받으셨습니다. 김 선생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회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으며 김 선생님은 뭉클했다고 합니다. 그래, 나도 인정받는 사람이었구나. 집에 돌아가는 길, 김 선생님은 아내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나 오늘로 퇴직했어. 저녁에 우리 외식할까? 외식은 무슨. 집에 반찬 다 있어. 그냥 집에 와. 그렇게 짧게 끊긴 통화. 김 선생님은 핸드폰을 내려다보며 혼자 쓸쓸히 웃으셨답니다. 아, 그래. 이제 시작이구나. 퇴직 다음 날 아침, 김 선생님은 평소 습관대로 새벽 여섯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아, 이제 출근 안 해도 되는구나. 이불을 걷고 일어나려는데 아내가 잠결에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이제 출근도 안 하잖아. 김 선생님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거실로 나왔습니다.
혼자 커피를 타서 마시는데 뭔가 이상하게 허전했습니다. 나는 지금 뭘 해야 하지? 텔레비전을 켰지만 새벽 방송은 재방송뿐이었고 신문을 펼쳤지만 활자가 눈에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오전 아홉 시 김 선생님은 평소처럼 세수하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거실로 나왔더니 아내는 벌써 청소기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내가 뭐 도와줄까? 됐어, 됐어. 당신은 그냥 가만히 있어. 방해만 안 되게. 방해. 그 단어가 가슴에 꽂혔습니다. 내가 방해가 되는구나. 김 선생님은 소파에 앉았지만 십 분도 못 가 엉덩이가 들썩였습니다. 아내의 청소기 소리가 마치 빨리 비켜야 하는 소리 같았거든요. 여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그냥 산책 좀. 그렇게 김 선생님은 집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렇게 김 선생님은 동네 공원 벤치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갈 곳이라곤 동네 도서관 아니면 공원 벤치뿐이었거든요. 아침 아홉 시쯤 집을 나서서 저녁 여섯 시쯤 들어가는 게 김 선생님의 하루 일과가 됐습니다. 마치 출근하듯 나가는 거예요. 김 선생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에 있으면 눈치가 보여요. 아내 밥하는 거 방해될까봐, 청소하는 거 방해될까봐, 설거지하는 거 방해될까봐. 차라리 나가 있는 게 낫더라고요. 어느 날 오후, 김 선생님은 벤치에 앉아 비둘기들을 바라보고 계셨답니다. 비둘기들이 모이를 쪼아 먹는 걸 보는데 문득 서러움이 북받쳐 올랐다고 합니다. 내가 이러려고 평생 뼈 빠지게 일했나? 삼십칠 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출근하고 저녁 아홉 시에 퇴근하던 날들, 회식 때문에 술 마시고 새벽 두 시에 들어가던 날들, 주말에도 골프 접대 나가고 명절에도 거래처 선물 돌리던 날들, 아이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킬 땐 고생했다 소리 듣겠지 했는데, 하지만 아무도 그런 말 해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 주머니엔 손주 용돈 줄 만 원짜리 몇 장이 전부구나. 통장에는 퇴직금이 좀 있지만 그건 노후 자금이라 함부로 못 쓰고 매달 받는 국민연금 백만 원은 생활비로 아내한테 다 드리고 나면 용돈이라곤 월 삼십만 원. 그것도 아내 눈치 보며 쓰는 돈이었습니다. 점심때가 되어 배는 고픈데 집에 들어가자니 아내 눈치가 보이고 편의점 빵으로 때우자니 처량하고 김 선생님은 결국 편의점으로 걸어가 이천 원짜리 삼각김밥 하나를 샀습니다. 그 돈도 아까웠습니다. 벤치로 돌아와 혼자 삼각김밥을 먹는데 옆에 지나가는 학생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아저씨 점심을 김밥으로. 할머니 안 계신가 봐. 김 선생님은 김밥을 삼키지 못하고 한참을 그대로 앉아 계셨답니다. 삼각김밥 점심. 그날 김 선생님은 공원에서 해가 질 때까지 하염없이 시간만 보내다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집에 들어가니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아내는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신 어디 갔다 와? 그냥 공원 좀 다녀왔어. 공원에서 뭐해? 할 일도 없으면서. 그 말이 또 가슴에 꽂혔습니다. 어느 주말, 오랜만에 자녀들이 집에 왔습니다. 큰아들, 작은 딸. 김 선생님은 반가운 마음에 손주들 용돈도 준비하고 맛있는 거 사오라고 줬습니다. 애들아, 오랜만이다. 할아버지가 보고 싶었지? 손주들은 용돈만 받고 방으로 들어가 게임을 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온 가족이 모여 밥을 먹는데 아내가 자녀들에게 말했습니다. 애들아, 너희 아버지가 요즘 매일 공원만 가서 앉아 계셔. 집에 있으면 답답하신가 봐. 큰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취미 생활 하나 만드세요. 등산이라든지 낚시라든지. 돈이 드는데 어떡해. 아버지, 퇴직금도 받으셨잖아요. 너무 아끼시지만 마시고 좀 쓰세요. 김 선생님은 아무 말 못하셨습니다. 퇴직금은 노후 자금이라 함부로 쓸 수가 없었거든요. 혹시라도 아프기라도 하면, 혹시라도 급한 일이 생기면 그런 생각에 한 푼도 못 쓰고 계셨습니다. 작은 딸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 우리 집 오세요. 애들이 할아버지 보고 싶대요. 김 선생님은 기뻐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갈게. 뭐 사갈까? 아니에요, 아버지. 그냥 오세요. 하지만 다음 날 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한데 이번 주는 안 될 것 같아요. 애들이 학원 일정이 있대요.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김 선생님은 핸드폰을 보며 혼자 쓸쓸히 웃으셨답니다. 그래, 바쁘지. 나도 젊을 땐 부모님 찾아뵐 시간이 없었는데. 어느 날 오후 공원에서 같은 처지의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다들 비슷한 나이의 퇴직자들. 벤치에 모여 앉아 도시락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김형, 요즘 어떻게 지내? 그냥 그렇게 지내지 뭐. 나도 똑같아. 집에 있으면 눈치 보여서 매일 여기 나와. 우리가 뭐 잘못했나? 평생 가족 위해 일했는데. 그게 문제야. 평생 일만 했지. 가족이랑 시간을 안 보냈잖아. 그래도 돈은 벌어다 줬잖아. 애들 대학 보내고 집도 사주고. 돈만 있으면 뭐해. 정이 없는데. 그 말에 모두 침묵했습니다. 김 선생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아내한테 미안해. 평생 혼자 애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나는 돈만 벌어다 주고 끝이었으니까. 그래도 늦었다고 생각 말고 지금부터라도 잘하면 되지. 어떻게? 나는 요즘 아내한테 고맙다, 사랑한다 이런 말 자주 해. 처음엔 쑥스러웠는데 점점 익숙해지더라. 우리 나이에 무슨 사랑한다야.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우리도 사람인데. 김 선생님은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하셨습니다. 나는 아내한테 그런 말 해본 적이 있나? 결혼 사십 년. 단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입 밖에 낸 적이 없었습니다. 고맙다는 말도 미안하다는 말도. 그날 저녁, 김 선생님은 평소보다 조금 일찍 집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왜? 내가 설거지할게. 아내는 놀란 표정으로 돌아봤습니다. 당신이? 설거지를? 응. 내가 할게. 괜찮아. 내가 할게. 내가 하고 싶어. 김 선생님은 그날 처음으로 설거지를 했습니다. 사십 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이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김 선생님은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매일 이걸 했구나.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김 선생님은 매일 저녁 설거지를 하셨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설거지를 끝내고 나오는데 아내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용기를 내서 아내 옆에 앉았습니다. 여보. 왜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아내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갑자기 왜 그래요? 아니, 그냥 평생 나 때문에 고생했잖아. 애들 키우고 집안일하고. 아내는 아무 말 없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나는 돈만 벌어다 주면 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었어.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그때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도 미안해요. 요즘 당신한테 너무 차갑게 대했어. 당신이 퇴직하고 나서 갑자기 집에 계속 있으니까 처음엔 적응이 안 됐어. 근데 생각해보니 당신도 힘들었겠다 싶더라. 삼십칠 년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갈 곳도 없고. 김 선생님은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앞으로 잘해보자. 우리 이제 시작이야. 아내도 김 선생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래. 우리 이제 시작이네. 그날 이후 김 선생님의 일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만 이제는 아내와 함께 산책을 나갑니다. 공원에 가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둘이 함께입니다. 김 선생님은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뭐 배울까? 댄스라든지 노래라든지. 댄스? 우리가? 응. 요즘 문화센터에서 많이 가르친대. 돈이 드는데. 괜찮아. 우리 노후 자금 조금 쓰자. 우리 인생 즐기면서 살아야지. 그렇게 두 사람은 문화센터에 라인댄스 강습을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재미있어졌습니다. 다른 부부들도 많았고 다 같이 웃으며 춤을 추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생각했습니다. 이런 게 행복이구나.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퇴직 후 집에서 눈치 보며 사시는 분들, 공원 벤치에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하지만 기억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이십 년 전이었고 그 다음으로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년 전에 가족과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논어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삼십일 입, 사십이 불혹, 오십이 지천명, 육십이 순, 육십이면 귀가 순해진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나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지금이 그때입니다. 배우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자녀들의 입장을 헤아리고 자기 자신도 돌아볼 수 있는 나이. 김 선생님은 요즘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화려한 생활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아내와 함께 산책하고 함께 춤을 추고 함께 웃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 퇴직 후 삶이 힘드신가요? 가족과의 관계가 어색하신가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배우자에게 고맙다 한마디, 사랑한다 한마디 해보세요. 처음엔 쑥스럽겠지만 점점 익숙해질 겁니다. 그리고 함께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산책이든 춤이든 노래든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퇴직 후 이야기, 가족과의 관계에 대한 고민을 편하게 나눠주세요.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누며 서로 위로받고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